이게 하늘의 이치다.
용서를 빌어라. 요동치는 얼음 파도. 얼어붙은 서리. 자. 핫. 자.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수병.
핫. 힛. 가루가 되어라. 힛. 원하는 서리로 갚겠다.
즉시 성급!
일어나. 잘 가.
나와 함께 출동! 진군하라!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부숴버려! 투아! 야! 에페! 투아! 야!
무상의 바람 복제 흡착력 테스트 63080 바람 유닛.
연령.
식량. 뇌강이 애처롭구나.
에?
와우!
무념 단절.
바람이 불고 있어!
징벌의 빛.
핫!
자유롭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침치거라. 하! 야!
네 소리가 들려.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자. 요동치는 얼음 파도. 얼어붙은 서리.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녀반석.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어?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불경한 자는 반드시
기선제압이다! 대열을 맞춰!
어디 있을까?
내가 공연할 차례군. 바위의 기세. 하나, 투, 야, 야우와.
소리가 들려.
와우! 너로 정했다. 흡! 타!
흑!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주술.
식량.
물러서시지. 도망갈 생각 마. 발. 함께 놀자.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포영 간파.
와우!
들어보자.
바람이 불고 있어.
징벌의 빛. 무념 단절. 불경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